온갖 곡식과 열매가 다투어 결실을 맺는 가을 농촌입니다. 우리의 농촌은 이제 많은 변화를 했습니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이 콤바인도 농촌 어디서나 쉽게 찾아볼 수 있게 되었고 거의 모든 농사가 기계화되었습니다. 현재 갖고 계신 농사기계는 뭐뭐 갖고 계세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은 경운기와 농약 살분무기, 오토바이가 있고요. 불화 공동으로 가지고 있는 것은 콤바인, 바인더, 이양기가 있습니다.
네, 그 요새 나온 국산 기계가 어떻습니까?
국산 기계 성능이 매우 좋다고 생각해요.
농촌은 겉모습만 변한 것이 아닙니다. 마을마다 도로 포장이 되면서 각종 교통수단이 확충되고 주택구조의 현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변했어도 농촌의 훈훈한 인심만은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아름다운 전원 위에서 누리는 문화생활. 하나의 염원으로만 여겨왔던 안락하고 살기 좋은 농촌 생활이 이제는 현실로 다가와 그 풍요로움을 더해가고 있습니다. 카메라 출동이었습니다.